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천의 옹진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옹진군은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을 상징하므로 이런 옹진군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 옹진군에서도 대청면과 덕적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청면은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어 목은 양이 되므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있는 대청리도 마찬가지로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어 양이 강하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청리입니다. 소청리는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고 목은 양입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런 소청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덕적면입니다. 덕적면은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고 목도 양입니다. 즉 양이 강한 지명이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굴업리입니다. 굴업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므로 이곳 또한 마찬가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갑리입니다. 문갑리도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므로 이곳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백아리입니다. 백아리는 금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이 되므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북리입니다. 북리는 수로 이루어져 있어 수는 음이 되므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포리입니다. 서포리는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도 음이고 수도 음입니다. 따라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소야리입니다. 소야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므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울도리입니다. 울도리는 참고로 이 도자는 섬도자입니다. 울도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므로 이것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진리입니다. 진리는 금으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금은 음이 되고 따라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천 옹진군의 대청면과 덕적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